여보, 축복이가 딸이야. 오늘 사람들한테 전화해서 딸 밍아웃, 성별 밍아웃, <laughs> 성밍아웃을 해야 해.
성밍아웃.
일바로 누구한테 해볼까?
일바로. 셋.
우리 엄마한테 먼저 해볼까?
그래?
엄마한테 전화를 해보겠습니다.
해보겠습니다.
엄마.
그래.
아이고, 오늘 산부인과 갔다 왔어.
어, 뭐래? 성별? 성별이 뭐야?
뭘 것 같아?
딸.
이유가 뭔데?
이 목소리가.
<laughs> 아, 내리 깐다고 내리 깔았는데.
아이,
맞아?
딸이래, 딸.
아유, 겸손하네.
대박이지?
어머님 속이 힘들지. <laughs>
아이고, 진짜 축하네. 원하는 대로 주시니 감사하네. 플래카드 걸리는 거야?
<laughs>
환희가 잘해서 딸이 됐네.
아!
어떤 기쁨이 또 올까?
그러게.
기대해보자잉. 네, 들어가.
알았숑.
아.
아. 성별 뭘 것 같아? 이렇게 여쭤봐.
아빠, 엄마는?
어? 엄마 여기 있어.
아버님!
어, 그래, 하나.
<laughs> 저희 오늘 산부인과 갔다 왔거든요.
어. 아, 그래?
성별이 나와가지고, 성별이 나와가지고.
그래? 어? 어, 성별 뭐냐?
<laughs>
아버님 뭘 것 같으세요?
모르지, 너희들이 이야기 해봐야지.
<laughs>
내 목소리가 좋잖아, 아빠. 어, 딸이야.
아, 그러냐?
<laughs>
축하한다. 이 시골로 내려가면 막 난리겠다.
야, 그니까 이게 사랑을 독차지하겠어, 아빠. 얼마나 예쁘겠어.
응.
나는 아빠가 좋아할 게 눈에 환해가지고 엄청 이뻐할 것 같아요.
아, 그래.
축하해줘서 감사하고 이쁜 딸 낳아가지고 이렇게 안겨드리고 할게요.
응. <laughs>
<laughs> 알았어, 아빠 푹 쉬시고 엄마도.
아.
어?
오빠가 먼저.
여보세요?
어, 민환아, 형이야.
어, 그래서, 응, 응.
어디야? 아, 아직 퇴근 안 했어? 아, 통화 괜찮아? 성별이 나왔어 오늘.
딸이야?
아들이야, 아들.
아들이야? 슬슬 나 무서워진다. 이래도 되는 건가 싶네.
<laughs> 이래야 되는 건가 싶어? 아유, 근데 딸이야.
아, 딸이야?
아니, 도련님이 반응이 제일 좋네.
어.
내 일 안 해도 돼.
<laughs>
<laughs>
농담이 아니고 세뱃돈으로 그냥 먹고 살게.
세뱃돈으로 먹고 산대. 이제 이뻐해줄 일만 남았네.
그러니까 이제 세뱃돈도 든든히 받겠네.
아, 돈 많이 벌어, 도련님.
일어나, 일어나.
고맙다.
수고해. <laughs>
어. 아, 민환이 재밌었어. 댄스 있었어, 맞지?
어, 센스 있었다. 친오빠.
응.
헉, 받았다.
여보세요?
오빠!
왜, 무슨 소리야? 결과 나왔어?
성별 나왔어.
망했어, 지훈아.
<laughs> 아니, 뭘 것 같아?
그지?
남자 같기도 하고.
아, 아들 같은 딸이야.
아, 딸이야?
아.
축하한다!
<laughs>
<laughs>
아, 삼촌 된다!
알았어, 오빠 끊어.
안녕.
여보세요?
형아, 오늘 산부인과 갔다 왔는데 애기 성별 나와가지고 뭐 거 같아?
어, 뭔데? 나 왠지 너는 우리 집안이 아들이 강하단 말이야.
어, 그치.
어, 근데 넌 딸일 것 같은데? 너 닮아서?
왜, 나 닮으면 뭔데?
너가 약간 좀 여성스럽잖아.
<laughs> 아, 내가 여성스러워?
딸일 것 같아. 섬세하고 이런 게 있어서 딸일 것 같아, 형 느낌은.
어, 좀 착잡한데? 예외가 없나 봐, 약간.
왜?
나 같은 애를 어떻게 키우나 해가지고.
아들이야?
어떡하지?
아들이야?
아들 같은 딸이래.
아, 딸이야?
어, 딸이래.
어, 축하해.
어, 근데, 어, 형 섬세한데?
야, 근데 어떻게 너 딸을 낳냐?
좀 신기하긴 해맞지, 형?
어, 왜 그러냐면 다 우리는 다 아들이거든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?
<laughs> 아, 그래?
낳지도 못할 것 같아. 어, 우리 집안에 숙제를 지수 씨가 풀어줬구만.
아,
딸이 하나도 없어, 딸이.
맞아. 삭막해, 아주.
어, 그러니까 칙칙해, 칙칙해.
어, 칙칙해.
어,
핑크색으로 좀 물들여서 갈라고. 어.
제가 그 딸 낳으면 이쁜 옷이나 이런 거 사드릴게요.
아이, 말씀만으로도 감사합니다.
네, 들어가.
음?
네.
네.